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 최사원입니다. 오늘은 잠원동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지난번 잠원동 영상에선 사용승인이 완료되면 온다고 말했었는데 현재 사용승인 접수 중이긴 하지만 공사 완료된 현장이 깔끔하고 예뻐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 일찍 찾아왔습니다. 이젠 현재 건물 모습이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잠원동 건물의 원래 모습은 도로사선으로 인해 전면이 일부 후퇴되어 있는 석재 마감재의 사선형 건물이었습니다. 공사 후에는 전층 수평 증축 진행하여 현재의 모습으로 탈바꿈했어요. 상층부 도로사선 부분은 직각으로 펴고 코너의 라운드 부분 또한 사각 형태로 변경해 건물의 활용도를 높이고 면적을 열일곱 평가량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구인승 승강기를 설치해서 지난번 방문 때는 내부 기계 설치까지만 완료되었었는데 현재는 사용검사까지 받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된 승강기에 맞춰 승강기 홀도 짙은 남색의 타일을 사용해 고급스럽게 마감했어요. 건물의 층수가 높을수록 승강기가 없는 건 건물의 크나큰 단점이 됩니다. 승강기 신설만으로도 건물의 편의성을 이전보다 대폭 높일 수 있어요. 승강기와 같이 함께 얘기하고 싶은 곳은 바로 계단실인데요. 기존 계단은 중간 참 없이 곧바로 다음 층을 올라가는 직통계단이었습니다. 직통계단 구조의 특성상 계단과 복도가 함께 있어야 계단의 사용이 가능한데요. 필요한 최소한의 면적만을 확보하여 시공함으로써 기존 계단 대비 임대 면적의 확보가 가능했습니다. 외부 영롱 쌓기를 했던 부분은 이전에 시공했던 고정창이 창호가 지저분해질 시 청소가 너무 힘들 것 같아 바깥 청소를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슬라이드 창으로 변경했어요. 외부에서 보기에는 이전과 비슷한 형태로 건물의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외부 마감재는 발수제를 도포해 마감하고 일 층은 지난번과 다르게 깔끔하게 정리를 마쳐놨습니다. 내부 임대부 및 계단실은 석고보드를 두른 뒤 백색 페인트를 칠해 깔끔하게 마감했어요. 특히 폴딩도어가 있는 오 층은 카페나 사무실 등 어떤 업종이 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장실은 층마다 약간씩 다른 디자인으로 모던하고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배면을 포함한 주차장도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면을 정리한 뒤 카스토퍼를 설치해 공사를 끝마쳤습니다. 이렇게 육 개월간의 공사를 통해 잠원동 현장은 신축 건물처럼 재탄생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더 말하지 않아도 전후 차이만으로 충분히 아시겠죠? 공사가 난이도가 높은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잘 끝마쳐주신 현장 소장님도 경동하우징을 믿고 맡겨주신 건축주님에게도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잠원동 현장의 변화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